죄송합니다. 소녀의 짧은 생각이 마마를 힘들게 하였습니다.
하나도 힘들지 않았소. 와줘서 기뻤고 함께하여 떨렸소.
아, 이건 마마가 하셔요. 전 금방 집에 가는데요, 뭐.
난 또 있소 하고 가시오. 아, 이 두르면은 그 손목도 덜 춥고 그래가지고. 호위병이 생겨서 다행이요. 돌아가는 길 걱정했었는데
아.
형님께서 무사히 데려다 주실 것이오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